자, 그 다음에 중 2-1로 가볼게요. 2-1로 가면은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1차 함수가 있어요. 근데 1차 함수가 있고 2차 함수가 있죠. 2차 함수는 제가 아까 슈퍼 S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그럼 과연 1차 함수는 뭘까요? 자, 우선은 1차 함수는 2차 함수에 비해서 말도 안 되게 쉬워요. 처음 배울 땐 어려워하지만 2차 함수를 배우고 나면 1차 함수가 어마어마하게 쉬워지기 때문에 사실은 뭐 그래프의 개형 자체가 달라서 포물선이고 직선이고 개형 자체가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1차 함수는 쉬워서 예, 1차 함수 때문에 문제가 되는 아이들 크게 없다. 예. 근데 뭐 여기까지 하고 가면요. 근데 이제 그렇고 그래서 요 1차 함수는 아, 그래도 함수잖아. 그러니까 A인데 그렇게 어려운 단어는 아니니까 굳이 뭐 다시 찝지 말아요. 그리고 다시 다 나옵니다. 뒤에 예, 다시 다 나와서 예, 찝지 말고 근데 A는 A라는 건 확인을 하시고 자, 1차 부등식과 연립 1차 방정식 있죠. 연립 1차 방정식이라는 건 이제 그러니까 1차식 두 개가 연립하는 게 연립 1차 방정식이잖아요. 수상 과정에 이제 2차식 두 개를 연립하는 것까지 배웁니다. 그래서 2차식이 아닌 경우도 있구나. 근데 어쨌든 예, 이거는 이제 연립방정식의 기본이고, 근데 연립방정식 자체로 문제는 내신에밖에 안 나와요. 네, 그래서 기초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여기 나오는 이제 1차 부등식. 은근히 1차 부등식을 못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부등식은. 그러니까 부등식의 개념을 고등학교 수업할 때 왜 없는지를 보니까 이 중학교 부등식을 제대로 안 하고 와서 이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데 생각보다 많아요. 뭐 과반수가 넘는다 이게 아니고 생각보다 부등식이 좀 취약한 아이들이 있고요. 근데 부등식은 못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배우는 단항식의 계산, 다항식의 계산 요 단원들은 요 1, 2 단원들은 유리수를 배우는 단원이거든요. 유리수? 예. 예, 유리수의 연산과 법칙들을 배우는 특히 이제 그 순환하는 무한소수, 순환하는 무한소수에 관련된 연산 법칙들이 나와서 네, 이제 여기는 고등학교 수학에는 먼저 기초의 기초가 되는 거고요. 요것들이 이 3-1의 기초가 되기 때문에 얘는 좀 이제 고등학교 과정과는 좀 많이 멀어져서 등급이 없어요. <laughs> 이것도 이제 등급이 없습니다. 이거는 3-1을 하기 위한 기본 과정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예, 이 3단원은 예, 뭐 B, 예, B 1차 부등식만 A, B 사이, 예, 연립 1차 방정식은 제가 볼 땐 B, 예, 그 다음에 1차 함수는 함수 때문에 A, 요 정도로 갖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 중2 2학기를 한번 가볼게요. 자, 이어 가면요. 여기는 이제 이런 과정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떤 디테일한 테마 주제가 아니고 그냥 대한민국 입시 수학을 하려면 도형 관련 베이스 지식을 배우는 과목이 1-2예요. 이거 다 기본이에요, 기본. 요 기본이 어디 다시 나오냐면 요 기하 파트에 요 공간도형 공간좌표 그대로 나와요. 같은 내용을 중1, 중2, 중1이니까 중2, 중3, 고1, 고2 5년 뒤에 설명하면 애들이 다 새롭게 생각하던데 어쨌든 환경만 평면에서 공간으로 바뀌었지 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 중1 2학기 과정은 그냥 모든 입시 수학의 도형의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를 배우는 단원이구나. 그래서 이 6개의 중등 과정 중에 가장 라이트하고 쉽습니다. 그 사실적으로 내용 자체도 다 외우고 문제 적용해서 풀고 외우고 문제 적용해서 풀고 이런 단원들로 대부분 구성되어 있고, 특히 4단원 통계, 이거는 그냥 엄청 그냥 옵션 같은 걸로 따라오는 단원이니 여기는 이제 1, 2, 3단원에 주요되고 있고, 근데 고등수학의 영향이 있다. 이건 좀 당연히 있겠으나 기초에서 영향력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여기를 못하면 2학 중 2-2, 3-1을 못했을 테니까 여기에 영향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1로 가면요. 좌표 평면과 그래프, 여기서 배우는 유리함수, 그 유리함수로 하면 안 되죠. y는 x분의 a 함수. 반비례 그래프라고 부르죠. 대한민국 말로는. 예, 그 다음에 정비례 그래프라고 부르죠. y는 ax. 자, 어차피 1차 함수 개념, y는 ax에 포함되는, y는 ax 플러스 b에 포함되는 개념이라서 영향이 없고요. Y는 x분의 a 그 그래프도 거의 영향이 없다고 보시면 돼서 영향 없고요. 예, 문자식 여기서는 영향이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1차 방정식의 활용이에요. 활용. 이게 사실은 초등학교 때부터 시작된 그 활용 문제들, 거속, 거시속, 거속시 뭐 이렇게 부르는 거리속력 시간, 뭐 유량 문제, 나이 문제 등등의 문제들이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을 하는데, 그것들을 다양한 방식으로 풀어서 저기 미적분까지 계속 나오니까 이 활용 단원 요거 하나는 예, 한 B 정도 영향이 있다. 이렇게 보시고 나머지는 다 기초 대수 과정 땡땡 땡땡. 정수와 유리수, 정수와 유리수, 예, 여기선 정수를 배우는 단원, 소인수분할 최대공약수, 최소공배수 이거요. 사실 나오는데 원래 나왔는데 고등 대한민국 현재 교육과정상 정수 파트가 없어요. 예. 없어요? 아니고 없어요. 정수 파트가 없거든요. 있었는데 다 빠졌어요. 예, 그래서 그냥 기초 대수의 어떤 기본적인 역할을 할 뿐, 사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영향이 있다면 C, 여기 두 개 C, 예, 그리고 없어요. 네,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정리를 하면 이제 다 들으셨죠? 등급을 다 매겨드렸습니다. 이렇게 전달되는 게 가장 편할 것 같아서 제가 다시 얘기 드리는데, 여기서 좀 수학이나 교육과정을 잘 알고 계신 분은 뭐 저한테 동의 안 하셔도 치지 마세요. 네, 제 주장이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지금 목적으로 하고 있는 것은 우리 아이들이 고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고등과정 들어가기 전에 뭔가 불안해. 불안했을 때 뭔가를 더 좀 신경을 쓸 때 어떤 비중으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2차원, 2차원 엄청 잘해요. 그럼 그 다음 A grade 드린 거를 좀 다시 살펴보고 이렇게 역으로, 예, 준비 과정에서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얘기니까, 예, 뭐 아니야, 너 이거보단 이게 더 중요하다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네, 그렇게 따지면 다 중요합니다. 네, 여기서 고등학교 내용에, 예, 연관이 안 되는 내용은 하나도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는 게 아니라 다 연관이 되는데 그 중에서 뭐가 더 중요하냐 이런 얘기를 좀 드렸습니다.